안녕하십니까, 이 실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1,000만원대 SUV 찾으시는 분들 오늘 강력 추천드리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1,000만원대에 국산차로 좀 준비를 하고 싶었는데 좀 너무나 애매모호한 차량밖에 없어서 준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준비한 차량은 1,000만원대 고민이시라면 너무나 괜찮을 것 같아요. 어줍지 않은 브랜드 아니고요. 브랜드 자체에서 안전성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 옆에 보이는 볼보의 XC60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같은 경우는 1,000만 원대에 만나볼 수 있는 차 중에 가장 메리트가 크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 일단 인증받은 볼보라는 이 마크 하나가 입증이 되고요. 더군다나 이 차량 하면 안전부터 떠오르고요. 더군다나 연비 좋고 사륜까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 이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군다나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더더욱 메리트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간단한 스펙 설명드리겠습니다. 볼보 XC60 D3 모멘텀 등급을 갖고 있고요. 연식은 2015년 9월 등록하고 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4만 1000km 주행을 했으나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인 신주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혼자서 줄곧 관리하시면서 잘 탑승을 하셨고요. 제가 운전도 다 해봤지만 현재 잡소음이나 하부 쪽으로 들려주는 소음 그런 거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성능기록부 보실 건데요. 지금 문 쪽에 하나 판금은 있는데 주행상 지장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굉장히 착한 가격으로 준비했는데요. 1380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자, 차량 상태 많이 궁금하실 텐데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라이트부터 설명을 드리면 라이트 상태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더군다나 인기 많은 화이트 색상입니다. 지금 본네트라든지 그릴, 범퍼 컨디션 아주 깔끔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범퍼에는 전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측면부 넘어와서 앞 타이어 잔여량 확인해보면 타이어 잔여량도 많이 남아있어요. 한 7, 80% 정도 남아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 휠 컨디션 같은 경우는 지금 테두리 쪽으로만 살짝의 흠집은 보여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측면부 외판 상태 확인을 하고 있는데 외판 상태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보다는 조금 더 많이 남아있어요. 한 80에서 90% 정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휠 컨디션은 뒤쪽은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썬루프 탑재되어 있고요. 손잡이 쪽으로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볼보는 후방 감지 센서가 사이드미러 안쪽에 있는 게 아니고 안쪽, 실내 안쪽에 필러 쪽에 장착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바로 자연스럽게 후면부 넘어와서 후면부 디자인도 굉장히 독보적이면서 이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차량들보다는 후미등이 위쪽에 있기 때문에 시안성까지 굉장히 좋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있고요. 트렁크 공간 보실 건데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트렁크 공간 보고 있는데 SUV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널찍한 공간 갖고 있고요. 컨디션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트 아래쪽으로도 보시면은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luggage 스크린도 탑재되어 있고요. 트렁크 닫으실 땐 버튼만 누르시면 트렁크 닫는 모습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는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실내 제가 보고 있는데 컨디션이 너무나 깔끔해요. 일단 시트부터 보시면은 시트 컨디션 아주 깔끔하죠. 지금 보여지는 흠집이라든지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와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 또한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탑승을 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도어 쪽으로 보시면은 저기 블리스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요게 측후방 감지 센서고요. 자, 시동 같은 경우는 버튼식 시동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동 매끄럽게 잘 걸렸고요. 지금 이 차량 디젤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느껴지는 잔진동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미 상태 아주 괜찮고요. 이어서 계기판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계기판 보고 계시는 것처럼 경고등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고요. 전자식 계기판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4만 1185km 주행한 차량이고요. 핸들 넘어와서 핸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커버를 이용하셨는데 안쪽 컨디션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중앙부로 보시면 핸즈프리 기능과 이쪽엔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중앙부 보시면은 자, 정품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오디오 조작할 때 이용하시는 버튼들과 디스플레이 이용할 때 이용하시는 각종 버튼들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풀 오토 에어컨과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와 그리고 열선 핸들, go and stop 기능, 블리스 기능 on off 버튼이 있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 컵 홀더 2개와 그리고 armrest 안쪽엔 간단한 수납 공간, 위쪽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 앞뒤 2채널 블랙박스, 그 위쪽엔 선루프 탑재되어 있고요. 선루프 개방해 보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닫을 때 또한 매끄럽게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잘 닫히고 있었습니다. 자, 1열 컨디션 만나봤는데 너무나 깔끔해요. 어디 흠잡을 거 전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2열은 어떨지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2열 넘어왔습니다. 2열 공간 보이시는 것처럼 넉넉하고요. 지금 뭐 부족한 공간 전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혼자도 많이 끌고 다니시지만 패밀리카로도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합니다. 왜냐? 안전성으로는 이 차만한 게 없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필러 쪽으로도 송풍구가 있기 때문에 빠른 히팅과 쿨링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앞으로 가서 엔진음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음 바로 들어보실게요.
자, 엔진음 들으신 것처럼 굉장히 규칙적이고 상태 굉장히 좋았습니다. 특히나 이 볼보 엔진은 정말 유명합니다. 정숙하기로도 유명하고 고장도 잘 안 나기로도 유명한 차량이기 때문에 1,000만원대에 가성비 있게 탈 수 있는 차량, 이 차량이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준비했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